달걀 매일 먹고 계시죠? 계란 좀 먹지 마세요. 바로 답변 드립니다. 첫째, 날계란 흰자. 비오틴 흡수를 막는 아비딘 성분이 있어서 머리카락 빠지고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둘째, 달걀 껍데기. 닭장에서 세균이 묻어올 수 있어요. 깨지도 않은 껍데기를 만지고 음식 준비하면 살모넬라균 위험이 있습니다. 셋째, 노른자 과다 섭취. 레시틴 덕에 좋다고 하지만 과다 섭취 시 장내 가스를 폭발적으로 늘려서 배속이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. 넷째, 기름에 과하게 튀긴 계란. 100도 넘는 고온에서 달걀 속 좋은 지방산이 산화돼 오히려 혈관 건강에 해롭습니다. 다섯째, 달걀만 먹는 극단적 다이어트. 단백질은 보충되지만 미네랄과 섬유질 부족으로 심한 변비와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킵니다. 달걀은 분명 슈퍼푸드지만 먹는 방법을 잘못 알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요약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달걀 제대로